안녕하십니까. 유튜브계 노타베 가온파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만간에 제가 아는 친구와 함께 설악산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다 온 것 같습니다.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. 뭐야? 와, 노을. 오! 다 왔다! 다 왔다! 다 왔어! 우와! 와. 칼바람. 여러분. 와. 다 왔다! 야호! 오! 다 왔습니다!
근데 그 친구가 이 레이어링 시스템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아직 이 등산 장비라든가 등산 옷에 관련돼서는 특별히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간단하게 그 친구를 위해서, 그리고 또 그런 비슷한 분들을 위해서 한번 친근하게 전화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. 야, 등산 준비 다 했어? 그냥 두껍게 입고 가면 되는 거 아니냐고? 아, 정말 아무것도 모르네. 야, 생명을 위협할 수가 있다는 거야. 와? 잘 모르겠다고? 그럼 천천히 한번 알려줄게. 자, 일단 잘 들어봐. 네가 이제 등산을 시작했어. 일단 잠바를 입고 굉장히 따뜻하게 입겠지? 추우니까 두꺼운 오리털 제일 비싼 거라든가 제일 따뜻한 걸 막 입었어. 아, 따뜻해. 가방을 맸겠지. 막 올라가. 따뜻해. 좋아. 난 지금 준비 잘했거든. 근데 막 가파른 오르막길이야. 어때? 허벅지 터지면서, 맞아. 땀이 막 이제 슬슬 나기 시작해. 막 그러다 이제 막 미친 듯이 나기 시작해. 다 촉촉해져. 처음엔 너의 그 내의, 뭐 런닝구라든가 티셔츠가 다 젖어버릴 거야. 땀이 바깥에 나와서 잠바까지 다 축축해져요. 근데 이제 정상에 딱 왔어. 그 밑에 동네보다 한 마이너스 5도에서 한 10도 정도 더 추워. 칼바람이 막 미친 듯이 막 불어와서 그냥 송곳으로 막 찌르는 것 같아. 넌 막 땀 막 젖었지? 막 다 젖었어? 맞아. 그때 넌 지금 이제 뭘 입고 있다? 얼음 덩어리를 이렇게 딱 그냥 입고 있는 거야. 아이스맨. 체온을 다 빼앗기면서 저체온증에 빠지면서 우리의 생명을 굉장히 위협하는 그런 무서운 그런 사고가 발생될 수가 있다. 어때? 끔찍한 사태 아니겠어? 자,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? 맞아. 일단은 가지 말아야 돼.
겨울산은 잘 모르면 그냥 안 가는 게 최고. 근데 너무 가고 싶다. 난 이 등산의 꽃, 이 겨울 산행을 한번 맛보고 싶다. 그 동네산 말고 막 설악산, 대청봉, 막 일출, 막 한라산, 지리산, 막 이런 거 막 자연과 함께 하고 싶다. 그냥 막 부딪히고 싶다. 무조건 부딪히지 말고 그럼 우리 준비를 한번 차근차근 해보자고. 일단 좀 돈이 있으면 편한데 돈이 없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자고. 일단 기본적으로 옷을 여러 겹 입고 가야 돼. 왜냐면 더우면 벗어야 되거든. 이 땀에 내 옷을 적시는 순간 레이어링의 실패야. 나의 옷을 땀으로 적시면 안 된다가 우리 등산의 첫 번째 어떤 요건이지. 일단 기본적으로 이 세 겹 정도를 입고선 올라가게 될 거야. 전문 용어로 레이어링 시스템이라고 하지. 뭐 상황에 따라서는 네 겹도 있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한 세 겹. 첫 번째 옷이 이제 베이스 레이어. 내 몸 피부와 맞닿아 있는 바로 그냥 밀접하게 가장 친한 친구, 가장 친한 친구야. 나의 이 피부, 소중한 피부와. 그걸 베이스 레이어라고 하는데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그 다음에 입는 미드 레이어. 이게 아무튼 중간에 낀 그런 친구고, 마지막에 이제 바깥쪽에 있는 게 바깥 레이어. 한마디로 아웃 레이어. 이게 이제 삼총사, 우리의 레이어링 시스템이라고 해. 요런 시스템으로 일단 입어야 된다. 그래서 더우면 벗어야 되거든. 좋아요. 첫 번째 베이스 레이어는 보통 우리가 말하는 그 란닝구, 그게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생활할 때 베이스 레이어 그거잖아. 란닝구는 면으로 되어 있어. 그리고 보통 란닝구 대신 면티를 입잖아. 흰티, 카라티, 무지티. 면이라는 게 이 땀 흡수에 굉장히 탁월하지만 이 땀을 배출하는 기능은 없어요. 그래서 등산에서 절대로 입으면 안 되는 첫 번째 친구가 바로 이 란닝구와 면티. 안 된다.
No.
오케이? 그럼 어떤 걸 입어야 되냐? 일단 기능성 베이스 레이어를 입으면 가장 좋지만 없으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운동할 때 입는 그런 티셔츠 있지. 그런 것들이 있어요. 보통 면으로 되어 있지 않는 이런 것들. 보통 얘도 폴리에스테르 57%에 면이 38%. 안 돼, 안 돼. 이거 안 되고 폴리에스테르 100%나 나일론 이런 친구들을 베이스 레이어로 입는 게 가장 좋아. 너무 좋지. 근데 사실 난 하나 뭘 샀어. 사실 내가 오늘 이거 한번 입어봤는데 이거야. 망사. 미쳤냐고? 아니 그건 아니고 이 망사가 그냥 망사가 아니라 기능성 브렌땡이라는 그 노르웨이 얼마나 추운 동네니. 그 친구들이 입는 거야. 믿고 살만하지. 그리고 망사라서 입으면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입었더니 재질이 약간 그래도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스웨터 같은 느낌이 조금 나. 그래서 요거를 딱 입으니까 엄청 따셔. 일단 기본적으로 구멍이 뻥뻥 뚫려 있기 때문에 땀 배출 탁월해. 이 소재 자체가 이렇게 물에 젖어도 금방 마를 수 있는 그런 소재라고 해. 노르웨이에서 운동하는 분들, 스키 타거나 뭐 아무튼 겨울 스포츠에 기본적인. 그래서 사실 만약에 하나 산다면, 내가 겨울산을 꼭 자주 가겠다면 요거 하나 있으면, 냄새는 좀 나. 아직 안 빨아가지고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. 너도 하나 사야 돼. 있어? 있으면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미드 레이어. 중간에 있는 친구인데, 요 친구는 쉽게 말해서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요 플리스라고 하지. 이 화학 섬유로 만든 이 털 복실복실한 녀석. 주변에 이거 하나씩 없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야. 요거를 보통 미들 레이어로 입어도 아무튼 괜찮아. 폴라텍이라는 원단이 있어. 폴라텍은 그 원단 회사인데 그 회사가 만든 조금 기능성 소재야, 소재. 얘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여기 보면 이제 폴라텍이라고 써 있어. 비싼 친구라서 옷 만든 브랜드 회사가 그걸로 옷을 만들었으면 이렇게 좀 써놔. 자랑해야 되거든. 근데 그걸 잘 찾아보면 필라든가 뭐 네파 뭐 이런 데서 폴라텍이라는 걸로 만든 이런 플리스가 있어. 그걸 입고 가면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. 일단 나는 없지만 나는 이번에 요 친구를 그냥 입고 갈 거야. 그래서 미드 레이어는 요건데, 요거 말고 사실 나는 진짜 추운 날은 이거 안에 하나 더 입어. 요거 이제 약간 등산복 브랜드. 잘 모르는 사람 많아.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랩이라는 영국 등산 스포츠 웨어 회사인데 예전에 좀 저렴할 때 샀어. 그래가지고 얘를 하나 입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요거를 입고 아마 올라가게 될 것 같아. 지퍼로 되어 있고 이런 털 재질이 격자 무늬로 되어 있어서 그 사이사이에는 그냥 이렇게 바람이 조금 송송 더 잘 통하고 땀이 배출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좀 처리가 되어 있어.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좀 속이 살짝 비치거든. 이 등판 부분도. 그래서 요렇게 땀 배출이 좀 용이하도록 만든 그런 친구들이야. 얘도 재질을 보면 폴리에스테르가 96%고 엘라스틴 이것도 한 8% 정도가 들어가요. 그래서 이런 걸 하나 있으면은 미드 레이어로 입고 올라가면 된다. 없으면 이런 플리스. 혹시 내가 좀 돈이 있다 그러면 가장 유명한 건 어차피 한번 살 거면 실패 없이 사면 좋잖아. 좀 돈이 많으면 뭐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중에 파타고니아에서 나온 아론이라는 친구가 있거든. 좀 비싸. 10만원 후반대인가 20만원 초반대인가 그럴 거야. 별 볼 일 없어. 그냥 얘랑 비슷한 그런 친구인데 좀 비싸. 근데 그런 친구 하나 있으면 참 좋다 라는 이야기를 나도 유튜버에서 좀 많이 봤어. 돈이 있으면 그런 친구를 사도 된다. 없으면 그냥 플리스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자고. 아웃 레이어. 여기서부터는 살짝 애매한데 일단 베이스 레이어, mid layer는 뭐 대충 비스무리한 게 집에 하나둘씩 있거든.
근데 아웃 레이어에 보면 없는 분들이 좀 있지. 왜냐면 요거는 조금 일반적으로 많이 입고 다니진 않거든. 한마디로 잠바인데, 아, 나의 아웃 레이어를 한번 보여줄게. 지금 컨셉이 지금 이거 친구, 약간 친구한테 하는 말이야. 컨셉이 그래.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 뭐 왜 자꾸 제가 반말하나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만 말하겠습니다. 컨셉이 지금 전화 통화 중이야. 지금 화상 통화야. 컨셉이. 아, 그래서 알려줄게. 이게 바로 내가 산 거야. 등산을 좀 많이 다니려고 산 건데, 요거는 고어텍스는 아니야. 블랙 다이아몬드라고 거기서 만든 던 페트롤 쉘이라는 소프트 쉘 계열의 아웃 겨울 가을용으로 이 친구를 입어. 그럼 이게 어떤 기능을 하느냐? 아까 전에 처음에 말했던 정상에 올라가는데 내 몸이 막 꽁꽁 얼어붙기 시작하고 기온은 막 떨어졌지만 바람이 막 나를 막 송곳처럼 막 찔러 막 이 플리스 이거 바람이 잘 통해. 그래서 미드 레이어야. 땀 배출 잘하니까 올라갈 땐 이거 입어야 돼. 근데 올라갔더니 막 바람이 얘를 막 통과해서 막 내 살을 막, 그럴 때 누가 나를 보호해줘야 된다? 정답. 똑똑하네. 똑똑하다. 바로 얘가 방패야. 바람을 막 막아줘야 돼. 보통 이걸로 유명한 소재 회사가 고어텍스. 이거 많이 들어봤을 거야. 웬만한 좀 등산복 만든다 싶으면 다 고어텍스가 있을 거야. 그래서 고어텍스를 입어도 되고, 뭐 종류가 많아. 아크테릭스라는 그런 제품이 또 있어. 많은 분들이 즐겨 입고, 근데 막 비싸. 돈이 많이 들어. 그런 친구도 있다. 나도 잘 몰라, 그쪽은. 아무튼 나는 블랙 다이아몬드 세일할 때 샀어. 얘도 비싼 편이긴 하지. 왜냐면 기능성 브랜드니까. 하지만 그런 애들에 비해서는 훨씬 싸. 가성비가 있어. 좋아. 유튜브 열심히 공부해서 한번 찾아냈어. 겨울철에 괜찮다 싶어서 블랙 다이아몬드. 얘는 뭐 그냥 보통 잠바 가격이야. 많이 안 비싸. 근데 확실히 모자를 써보면 느낌이 다르지. 모자가 막 이렇게. 아니, 한번 입어볼게. 직접 보여주게. 이거 화상통화구나. 딱 여기 입으면 일단 뭔가 벌써 안정감이 들어. 막 지금 차분해져. 바람이 막 불어도 괜찮을 것 같아 지금. 느낌 좋지? 이것도 소프트 계열이라 고어텍스는 조금 빳빳한데 얘는 조금 부드러워. 얘는 고어텍스는 아닌데 블랙 다이아몬드사에서 만든 이런 비슷한 기능을 해. 바람은 막고, 아, 나름 투습은 좀 되고, 이렇게 좀 땀이 좀 배출이 되는. 색깔도 어때? 괜찮지? 딱 이러고 이제 설악산 막 대청봉 가도 이런 거 하나 쓰면은 상의는 다 된 거지 뭐.
이 산을 뭐 열심히 올라갈 수 있는 거지. 자연과 내가 하나가 돼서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해 주는 거지. 이렇게까지 하면 되는 거야. 만약에 이게 없다. 근데 내가 사고 싶은데 아, 못 사겠다. 그럼 일단 잠바를 입어. 잠바를 입고 올라가다가 벗어. 벗고 적시지 말고 올라가서 위에서 그냥 잠바를 입으면 돼. 사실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뭐 과학적인 막 선전을 하고 막 난리를 치고 막 가격은 막 엄청 비싸고 막 난리가 나. 그래서 막 계속 보다 보면 막 아무거나 입으면 안 될 것 같아. 막 왠지 막 어떡하지 막 이런 느낌이야. 근데 그냥 잠바떼기 입어도 상관없어. 다만 올라갈 때 벗어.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레이어링에 실패할 수 있어서 젖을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잠바 여유분은 하나 더 챙겨, 가방에다가. 그리고 베이스 레이어, 티셔츠도 막상 내가 레이어링 실패해서 이 소재가 변변치 않을 수가 있어. 젖어버리겠지. 그런 걸 대비해서 하나 더 챙겨. 내려올 땐 땀이 막 그렇게 많이 안 나거든. 내려올 땐 좀 다 껴입고 내려와도 돼. 그러니까 올라갈 때 벗어라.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잠바랑 이 내의 속 베이스 레이어 하나 더 챙겨라. 그러면은 특별히 막 엄청난 위험에 빠지지 않을 것 같아. 여기서 하나 조금 더 걱정이 되는 분들이 있다면, 그 은박지 같이 생긴 그 얇은 이렇게 덮으면 되는 그런 담요를 팔아. 쿠팡에서도 팔 거야. 검색을 해볼게. 잠 기다려봐. 은박지 담요. 긴급 조난 캠핑 담요, 은박 담요인데 690원이야. 이게 이제 비상시에 이거 덮고서 버틸 정도로 그 나의 체온을 유지해주는데 괜찮은 친구라서, 혹시라도 내가 뭐 그렇게, 혹은 내가 아니라 같이 간 일행이 그렇게 위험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거 하나씩 챙겨. 얼마 무겁지도 않아. 그렇게 올라가면 겨울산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다. 아, 이게 바라클라바야. 얼굴 이렇게 가려주는 거. 요거 하나 정도 챙기거나, 또 가장 중요한 건 모자를 꼭 챙겨야 돼. 이 머리에서 여기서 열 손실이 많이 발생될 수 있거든. 정말 추운 날에 일단 모자를 쓰고 올라가다가 더우면 벗어. 더우면 벗어라. 오케이, 알겠지? 그럼 친구야, 내일 모레 한번 우리 한번 잘 한번 해보자. 오케이? 아무튼 집에서 잘 한번 챙겨보고, 아, 그리고 바지는 그냥 겨울 등산 바지 입으면 되는데 너무 춥다 그러면 사실 안에 내복을 하나 입어야 되거든. 내복도 그냥 내복보다는 어차피 만약 등산 많이 다닐 거다, 난 겨울은 거의 산에서 살 것 같아, 그럼 그냥 하나 사. 요거 나 샀어.
한번 입어봤는데 원래 나 내복을 못 입어. 내복이 막 착 달라붙으면 살이 쓸려가지고 아파서 못 입는데 이 친구는 좀 널널하고, 요게 재질이 뭐냐, 모야 모. 울, 양모. 피부와 닿는 그런 친구들 중에 베이스 레이어도 그래서 울로 되어 있는 게 있어. 그래서 요것도 울이고, 양말도 울 양말. 양말도 젖거든. 근데 젖는데 보온도 잘 돼야 돼. 근데 보온이 잘 되면서 땀 배출을 잘하는 친구가 또 울이야. 양말은 울 양말 하나 사. 이거 얼마 안 해. 그냥 사야 돼. 지금 빨리 쿠팡으로 하나 사. 요거를 하나 사면은 발도 안 시릴 것 같고, 추우면 이거 한 두 개로 되어 있는 친구도 있거든. 울양말은 꼭 하나 사라야. 딴 거는 뭐 어떻게든 되겠는데 울양말은 하나 사. 양말을 하나 꼭 사면서, 자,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 베이스 레이어, 미드 레이어, 아웃 레이어. 내 몸과 닿는 그런 친구는 면은 절대 안 된다. 운동복, 폴리에스테르나 나일론 그런 친구 입고, 그 다음에 플리스 계열. 그리고 아웃 레이어는 잠바나 고어텍스. 없으면 하나 사면 좋지만 비싸니까 일단 잠바를 입어도 된다. 바람막이 같은 거, 그리고 경량 패딩 같은 거 가방에 하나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. 자, 그럼 일단 알겠지? 그럼 내일 모레 보자고. 응? 그럼 전화 끊을게. 바이바이. 어? 비싸, 등산 장비가. 아무튼 저는 그렇게 해서 설악산을 내일 모레 한번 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캐스퍼를 제가 시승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캐스퍼를 타고서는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